당신한테 너무 무례하잖아요.
비록 살인범이지만 드라마 최고의 명대사를 날렸다. 비극의 씨앗은 바로 그림이었다.
이사장님, 제 아내입니다.
최수연입니다.
어떻게 이렇게 귀한 그림을...
그 신선함에서 주목 많이 받고 그랬었죠. 근데 알고 봤더니 후배 작품을 표절한 거였어요.
그러니까
그림 기증자를 앞에 두고 가혹한 평가를 내린 이 작가. 그 일이 있고 나서 며칠 후.
이 작가님.
근데 누구시죠?
허, 며칠 됐다고 사람도 못 알아보네.
약속이 좀 늦어서요. 죄송합니다.
약속 때문에 죄송하다면서도 그림에 대해선 사과를 안 했다.
작가님, 법원에서 표절이 아니라고 판결이 났습니다. 사과하셔야죠.
몇 번씩이나 전화하고 또 따질 일이에요?
사과는커녕 호통을 치며 전화를 끊는 이 작가.
다신 전화하지 마세요.
여, 여보세요?
사과 한마디면 될 걸 이 작가는 계속 문제를 키우고 있었다.
여보세요?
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그만하세요.
부부는 돌이킬 수 없는 사고를 친다. 그렇다고 사람을 죽여? 그런데 이 사건의 진짜 발단은 바로 홍서대학 이사장.
어, 이 작가. 이 작품 직접 보니까 어때?
아니, 그림 기증자를 앞에 두고 그 그림을 평가하라는 게 말이 되냐고?
그림 선물 받으시면 평가해달라고 하시거든요. 아까는 그게 좀 싫어서 그랬었습니다.
이 작가를 죽음으로 내몬 건 바로 홍서대 이사장이었네.